안녕하세요, 퍼스트알브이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현재 황제시트, 황후시트 특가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 시트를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조금 높은 금액으로 사용해보지 못하셨거나 아니면 이번 특가를 통해서 저희 시트를 처음 알게 되신 분들, 저희 시트 경험해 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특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패키지로 하실 수도 있고 시트만 단독으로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퍼스트알브이의 높은 제작 퀄리티도 경험해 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제가 상담을 쭉 진행하다 보니까 저희 이 이제 시트 제작되는 과정, 장착되는 과정, 그리고 저희 카페에 보시면 제가 이 시트를 장착을 할 때 어떤 전기 작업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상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희가 요 시트를 이제 차에 장착을 할 때 세 가지 전기 작업을 지금 제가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는데, 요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자, 우리 순정의 시트를 차량에서 탈거를 하게 되면 운전석 앞쪽 계기판에 안전벨트 경고등과 에어백 경고등이 계기판에 뜨게 됩니다. 이 경고등을 삭제하는 전기 작업을 첫 번째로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이 시트는 순정 시트도 마찬가지고 이 새롭게 올라가는 황후 시트도 안전벨트 경고 센서를 100% 의무적으로 적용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미리 안전벨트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빼면요, 경보음이 울립니다. 그리고 앞쪽에서는 어떤 벨트가 빠졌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벨트 경고 센서라고 하는데요, 요게 이제 장착이 되어 있어야 돼요. 자, 다시 꽂아 볼게요. 멈추죠. 그래서 이 안전벨트 경고 센서 작업 의무적으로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 전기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차가 순정 상태인 상태에서 우리가 배터리 매립을 안 한 상태를 말합니다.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는 우리 황후 시트를 순정처럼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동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열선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차가 시동이 꺼졌을 때, 무시동 상태일 때는 이 시트를 계속 움직이게 하거나 열선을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으면은 앞쪽 시동 배터리에 방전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시동이 꺼지면은 작동을 안 하게 됩니다. 자, 이때 파워 뱅크를 이 시트와 연결하게 되면 그 파워 뱅크의 전원으로 시트의 전동과 열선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잭을 만들어서 저희가 파워 뱅크의 전원을 꼽았다 뺐다 할 수 있게 그렇게 전기 작업을 해드리는데요. 그 전기 작업까지 포함해서 세 가지 전기 작업을 요 시트를 설치하시는 분들 요번 특가에 모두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카페에 쭉 나와 있는데 상담을 쭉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생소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해 하시는 점이 있더라고요. 이 안전벨트 착용했는 모습이 되게 궁금하신가 봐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착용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이크 줄이 좀 짧아서 잠깐 내려놓겠습니다. 이렇게 빼면 또 경고도 몰리겠죠? 불편하게 보이세요? 얼마든지 안전벨트 다 장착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스타리아 뿐만 아니고 카니발 차량도 순정의 안전벨트를 사용을 해서 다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계약하러 오신 분도 이제 걱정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애들이 뒤에 탈 건데 애들이 안전벨트 맸을 때 괜찮을라나요? 와서 앉아서 착용해 보시고 아유 충분하네요, 이렇게들 말씀해 주시고 계약하고 지금 차 잘 타고 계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이제 뒤쪽으로 이동해서 시트 변형되는 모습과 그리고 앞쪽으로 또 이동했을 때 시트 변형되는 모습, 뒤쪽에서 시트로 바뀌었을 때 앞쪽이 남는 공간, 그리고 앞쪽으로 당겨서 시트를 변형했을 때 1열과 연동되면서 뒤쪽에 남는 공간들, 그리고 우리 안전벨트 이렇게 착용했던 거 뽑았을 때 우리 앞쪽에서 깜빡깜빡깜빡 표시되는 부분들 한번 영상에 연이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드리면서 뒤쪽으로 이동할게요. 시트에 안전벨트를 이렇게 빼게 되면 경보음과 함께 제가 요 앞쪽에 요렇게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곳을 붙여놨어요. 요렇게 깜빡깜빡 하게 됩니다. 요게 바로 안전벨트의 경고 센서입니다. 자, 뒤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뒤쪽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자, 이 뒤쪽에서 시트를 한번 침상으로 변형해 보겠습니다. 시트가 침상으로 원터치로 변형이 됩니다. 자, 변형되는 모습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변형되고 있고, 그리고 앞쪽에 남은 공간 보이시죠? 넓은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레그 레스트 올라오고 전체적으로 침상으로 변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침상으로 변하게 되면 앞쪽에 공간을 저렇게 많이 남겨두고도 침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 양쪽 옆에 3, 4열 측면 확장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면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모든 폭을 다 사용하고 앞뒤 앞쪽에 회전까지 되어 있어서 모든 공간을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시트를 가장 앞쪽으로 당겨서 1열과 연동시키면서 뒤쪽 공간을 많이 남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트를 이번에는 앞쪽으로 최대한 당겼습니다. 뒤쪽 공간이 카고보다 더 넓습니다. 그래서 많은 짐을 실을 수도 있고 자전거 같은 큰 짐을 실을 수도 있습니다. 시트를 가장 앞쪽으로 당겼을 때의 모습입니다. 1열은 회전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침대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뒤쪽 공간 보이시죠? 아주 넓은 공간입니다. 카고보다도 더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자, 바꿔보겠습니다. 자, 삑소리와 함께 다시 원터치로 침대로 변형이 됩니다. 변형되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은 차량 전체에 고급 암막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열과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 침대로 변형이 되어 있습니다. 침대로 변형하고도 넓은 공간을 그대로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열선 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 침대를 더 확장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활용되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또 다음 기회에 더 자세한 설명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